할렐루야. 아, 너무 감동이 돼가지고 <laughs> 말, 말이 안 나오네요. 아, 음, 어, 설교 제목을 꽃밭에서라고 이렇게 붙였어야 되는데. <laughs> 네, 감사, 감사합니다. 어, 본문도 아주 길었는데 제가 아차 싶었습니다. 본문 너무 길게 잡았다. 좀 짧게 잡을 걸 <laughs> 그랬는데 우리 배실용 권사님 너무 잘 읽어주셨고 또 우리 김진 집사님 기도에 감사를 드립니다. 어, 역시 역시 오육칠 여전도회 화이팅입니다. 어, 그 올해는 수능 한파가 없었습니다. 그죠? 매년 수능 때만 되면 그렇게 추웠는데 그 올해는 이렇게 따뜻하게 이렇게 해서 어, 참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어느 수험생을 둔 아버지가 전날 수능을 마치고 밤늦게까지 친구들과 놀라, 놀다가 들어온 고삼 아들과 다음날 점심때쯤에 딱 마주 앉은 겁니다. 전날 치른 수능에 대해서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가볍게 나누는 거죠. 그러다 이제 아버지가 정말 물어보고 싶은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들아, 너는 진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아들이 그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아버지, 그거 참이슬로 바뀐 지 오래됐어요. 그 전에 이제 제가 사역하던 교회에서 수능날이 되면 이제 교회 청년들이랑 같이 새벽 예배 끝나고 시험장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그 오는 수험생들과 부모님들에게 사탕도 좀 나눠드리고 또 보리차도 나눠주는 그런 일들을 좀 했었는데, 많은 수험생들이 부모님과 함께 이렇게 그 수험장에 오고 또 교문 앞에서 이렇게 헤어지는 장면을 이렇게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머니들은 들어가는 자녀들과 마지막 포옹을 하면서 이렇게 다 하나씩 웁니다. 그 애 죽으러 가는 것도 아닌데 그 시험 보러 들어간 애를 그냥 붙잡고 울고 그냥 어쩔 줄을 몰라가지고 그렇게 하고, 그 이제 교문이 딱 닫히면 그 교문 붙잡고 기도하고 뭐 이렇게 이거 하시고, 참 그 종교별로 아주 다양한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그 대한민국을 살고 있는 또 고삼, 또 재수생, 또 부모님들은 참 힘든 그런 시절을 살아가고 있다, 이런 생각을 수험, 그 수능 때가 되면 하게 되는 것이죠. 그 자녀들을 위해서 부모님이 그간 얼마나 애를 쓰면서 어, 이렇게 준비를 했을까? 또 아이들은 아이들 나름대로 그 학창 시절에 그 쌓아놓은 것들을 그날 하루에 또 다 쏟아 부어야 하니까 그 아이들은 또 얼마나 많은 부담감을 가지고 거기를 들어가겠어요? 어, 이날이 좋든 싫든 자녀들의 인생에 굉장히 중요한 날인 것을 부모님도 알고 자녀도 알기 때문에 그렇게 그날이 뭔가 이렇게 애틋하고 어, 그렇게 신경이 쓰이는 날이라는 것이죠.
어, 이런 시험을 준비하는 것은 고통스럽고 힘든 일입니다. 평가하고 평가받는 일은 거의 평생 계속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죠. 분명히 수험생 본인에게도 가족에게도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지만 동시에 이날은 새로운 시즌을 열어가는 날이기도 한 겁니다. 에, 결과에 따라서 좋은 기회를 잡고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한 유리한 위치에 갈 수 있는 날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많은 기도의 어머니들은 이 기회와 때를 주시기를 사모하면서 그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겁니다. 시험의 날이지만 동시에 기회의 날이기도 하다는 것이죠. 이렇게 위기의 모습을 한 기회는 우리 인생길에서 자주 만날 수가 있습니다. 개인의 삶에서도 그렇고 또 가정이나 직장, 사업장에서도 마찬가지이죠. 어떤 기로에 서게 되고 선택의 순간을 딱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순간에 기회를 주시고 때를 주시고 사람을 만나게 하셔서 길을 여시는 분이 아, 하나님이시구나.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경험할 수도 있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그러한 인도하심과 섭리는 눈에 보이지는 않습니다. 보이지 않을 뿐더러 때로는 절망과 고독 속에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믿음의 눈을 소유하지 않는다면, 믿음의 눈으로 보는 능력이 없다면 하루에도 여러 번 좌절과 절망을 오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자주 부르는 복음송의 한 구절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찬양인데 이런 가사예요. 내게 주어진 삶이 한없이 버거워 또 의심하며 마음은 들려도 내게 주어진 삶은 주님의 것이라. 그 믿음으로 이 길을 걸으리. 참 가사를 잘 썼죠. 주어진 삶이 매일매일 우리에게 고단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때로는 넘어지고 쓰러지고 어, 그렇게 마음의 상함을 입고 그런다는 겁니다. 마음이 흔들려도 그래도 나의 삶이 주님의 것이니 주님께 나를 맡깁니다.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겠습니다. 이제 그런 가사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팔 절을 보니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주님께서 제자들을 책망하실 때 가장 많이 하셨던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 어찌하여 낭망하느냐? 어찌하여 그렇게 떨고 있느냐?
사실 그런 위기의 순간, 절망의 순간은 동시에 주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자리라는 것을 우리가 다 깨닫기만 한다면 우리는 그 시간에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주님을 붙잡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 순간이, 그러니까 그런 고통의 때가 우리를 준비시키시고 단련시키셔서 하나님께서 막 일하려고 하실 때에 사용하시기 위한 준비 운동의 시간이라는 것을 알아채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위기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기회를 잡기 위한 훈련장임을 아는 지혜를 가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아주 그런 절망과 좌절의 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그런 본문 말씀입니다. 비록 그 시작을 이 한나라고 하는 여인으로 시작하고 있지만 이 본문의 앞선 사사기와 또 이후의 내용들을 살펴보면 이 한나의 이야기가 곧 이스라엘 민족의 운명에 대한 비유적인 이야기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한나는 엘가나라고 하는 좋은 남편을 두었습니다. 참 좋은 남편이죠. 내가 당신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이렇게 위로하고 사랑하는 남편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정작 그녀 자신은 여인으로서 가장 처절하고 혹독한 삶을 살고 있었던 겁니다. 자녀가 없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자녀가 없었다는 것은 희망과 소망이 없었다는 그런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의학기술이 많이 발달했다고 하는 지금도 그 자녀가 없어서 마음을 졸이는 부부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기도 제목들도 많고 이렇게 저렇게 우리가 기도하는 그런 부부들도 많이 있는 것이죠. 하물며 고대 근동에서 여인의 몸으로 자녀를 가질 수 없는 불임의 몸이라는 것은 여인으로서의 존재의 의미가 당시에는 더더욱이나 없는 그런 때였던 겁니다. 실은 한나가 불임이라는 것은 그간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한 척박한 영적 불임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말씀인 겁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자녀가 없었기 때문에 이 한나는 자신의 몸종인 이제 브닌나를 남편에게 이렇게 들여보내서 후사를 얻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브닌나가 자녀가 생긴 뒤로는 어떻게, 어떻게 지금 하는 겁니까? 이 한나를 이제 막 멸시하고 무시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한나가 괴롭고 힘들었겠습니까? 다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런 절망의 순간에 한나는 그냥 절망해 있거나 인생을 포기하거나 슬픔에 빠져서 허우적대지 않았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봐야 하는 겁니다. 도리어 그녀는 그 절망의 시간을 기회의 시간으로 바꾸는 지혜를 가지고 있는 여인이었다는 겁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기 위해서 바로 그 고난의 시간, 고난의 자리에서 고민하고 빠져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를 예배의 자리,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도의 자리로 바꾸기를 선택했고 그렇게 삶을 변혁시켜 나갔던 그런 여인이라는 겁니다. 믿음의 선택을 했고 최선의 선택을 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인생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후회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믿음의 선택을 하는 사람들을 사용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선택에 하나님의 기적과 도우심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한나를 통해서 일하고자 하셨어도 한나가 계속해서 좌절감 속에 빠져 있었다면 하나님은 한나를 통해서 일하지 못하셨을 거란 말입니다. 오늘 우리 오육칠 여전도회 회원님들, 또 여기 앉아 계신 성도님들이 이 지혜를 갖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 것 같은 삶을 살았던 한나가 자신의 절망적인 상황을 놓고 기도하기 시작했던 그때 이스라엘의 상황이 어떠했을까요? 한나의 상황과 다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백 년 넘게 지속된 이 사사시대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굉장히 수치심이 늘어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들은 반복해서 우상 숭배를 했고 그때마다 이민족의 침입을 받아서 괴롭힘 당하기가 일수였습니다. 기드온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가 왜 포도, 탈곡을 하는데 포도주 즙 틀에 들어가서 탈곡을 했을까요? 조금이라도 추수했다는 것이 알려지면 바로 들어와서 다 빼앗아 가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께서 언약해 주신 땅에서 안온한 삶을 살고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토굴에서 살고 움막에서 살았습니다. 몇몇 사사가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지만 그것도 잠시뿐이었고 그들은 곧 두려움과 절망 속에서 살아야 했다는 겁니다. 그들의 몸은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있었지만 정서적으로는 여전히 애굽의 포로처럼 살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는 우리가 구원을 받은 존재들이지만 여전히 세상 속에서 여러 문제로 씨름하고 있다는 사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사랑하는 백성을 그냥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으시죠. 그 씨족 사회를 변화시켜서 나라를 만들고 이 민족의 새로운 시즌을 열어갈 계획을 하나님은 갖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의 뜻은 그 어디에도 잘 드러나지 않았다는 게 문제입니다. 이 사무엘 선지자의 이야기가 어디로 이어집니까? 위대한 왕 다윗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지금 이 사무엘을 기록한 이 기자는 다윗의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하는 이 시작에 이 사무엘서를 위대한 지도자나 위대한 어떤 사사로 시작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하는 겁니다. 오히려 이 놀라운 이야기를 절망 속에 빠져 있는 한 연약한 여인으로부터 시작하고 있다. 이 위대한 이스라엘의 다윗 왕과 왕가를 세우는 이 이야기를 한나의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큰 시사점을 주고 있는 것이죠. 정치적으로는 이스라엘 공동체가 씨족사회에서 국가로 변해가는 굉장한 변화의 시작인 겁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역사의 전환점에 한 연약한 불임의 여인이 주인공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나라 역사에도 이 씨족 사회가 국가로 변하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가 세워질 때가 그랬죠. 로마 제국도 씨족 공동체가 국가로 이렇게 변해가는 딱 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시기에는 항상 건국 신화가 딱 등장하게 됩니다. 고구려의 시조인 주몽은 어떻게 태어났을까요? 알에서 태어났습니다. 신라의 박혁거세는 어디서 태어났을까요? 그도 알에서 태어났습니다. 가야의 김수로 왕은 어디서 태어났을까요? 알에서 태어났습니다. 이상하죠. 공룡도 아니고 다 이렇게 알에서 태어납니다. 우리. 로마의 건국시조인 로물루스, 레물루스 형제는 버려진 후에 늑대의 젖을 먹으면서 늑대에게 키워졌다. 그렇게 그 신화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택한 백성 이스라엘의 시작은 알에서 시작하지 않습니다. 지금 한나의 예배함과 기도로 이 민족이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아주 보잘것없는 약한 여인을 통해서, 불임의 여인을 통해서 참으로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사실은 세상 어디에서도 들어본 적 없는 역전의 이야기 아닙니까? 과연 누가 하나님의 그 위대한 역사가 이 보잘것없는 여인 한 사람을 통해서 시작될 것이라고 상상이나 했겠느냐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가장 예민하게 반응해야 하는 제사장조차도 이 여인의 몸부림을 오해했던 겁니다. 엘리 제사장은 그녀를 포도주에 취해가지고 지금 제정신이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 아무 기대도 할 수 없는 그런 순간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한나가 얼마나 수치스러운 경험을 했습니까? 여인으로서 자녀를 낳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몸종으로부터 멸시와 천대를 받았습니다. 자신을 격려해주고 힘을 북돋아 주어야 할 제사장으로부터 오해를 받았다는 말입니다. 상황만 보면 포기할 수도 있었지만 한나는 그 천대받는 자리, 수치심의 자리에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그 아픔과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는 겁니다. 성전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도한 겁니다. 인생에 문제가 생길 때 자꾸 다른 헛된 것을 찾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며 만물을 주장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신 겁니다. 문제가 생길 때 사람의 힘과 능력, 권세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여전도 회원님들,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한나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지난 수백 년 동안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우상을 찾고 자신의 힘을 의지하려고 했던 그 민족에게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길이 보이지 않는 고난의 순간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것이 유일한 길이라는 겁니다. 또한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를 향해서도 같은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자기의 손을 의지하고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자신의 소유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고 하시는 겁니다. 성경 속에서도 그렇고 우리의 주변에도 하나님을 찾고 구할 때에 인생의 새로운 시즌을 열어간 수많은 간증들이 있습니다. 벤 카슨 박사라고 세계 최초로 샴 쌍둥이 분리 수술에 성공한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흑인 빈민가 출신으로 어린 시절에 방황하고 사고도 많이 치신 그런 사람이었, 치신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의 어머니는 아들을 위해서 쉬지 않고 기도하셨다고 합니다. 결국 그는 그 기도로 변화되어서 존스홉킨스 대학 병원의 소아신경외과 과장까지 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장장 스물두 시간 동안 수술을 해서 세계 최초로 이 샴쌍둥이 분리 수술에 성공했을 때 기자들이 성공의 비결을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이 최초의 성, 수술을 성공할 수 있었습니까? 그때 이 벤 카슨 박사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수술하는 동안 줄곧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제 손은 제 어머니의 눈물 어린 기도로 만들어진 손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로 성공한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외국의 예만 있는 것도 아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정종철 집사님, 옥동자로 알고 있는 정종철 집사님의 경우도 그 어머니의 기도 때문에 그 삶이 변화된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이 실업계 고등학교를 들어가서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그 오토바이를 그렇게 타고 폭주족으로 밤새 이렇게 돌아다니시던 이 분이 그렇게 살, 살다가 어느 날 새벽 두 시쯤에 집에 들어왔는데 어머님이 안 나와 보시더라는 거예요, 집에. 그래서 보통 반갑게 맞아주시거나 아니면 나와가지고 등짝 스매시를 날리시면서 이렇게 혼내시던 분이 어, 왜 안 나오시지 하고 보니까 이렇게 방 문틈으로 살짝 중얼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뭘 하시나 하고 문틈으로 엿보니까 그 어머니가 자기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는 장면을 이 정종철 집사님이 그날 딱 목격을 한 겁니다. 그때 자기 뒤통수를 맞는 것 같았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 충격으로 그 즉시 결단하고 술, 담배 다 끊고 오늘에 이르게 됐다. 이런 간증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오늘 이 성도님들의 삶은 어떠십니까? 오늘 제가 일부 때 그 우리 예배 때 말씀드린 것처럼 평화가 심령 가운데 있으십니까? 무탈해서 아무 걱정 없으십니까? 그런 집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어, 제가 이제 어느 장로님한테 여쭤봤어요. 아유, 이렇게 좋은 권사님과 해로하시니 참 좋으시겠어요? 그랬더니 장로님이 살아봤어? 이렇게 이제 저한테 하시더라고요. 뚜껑 열어, 열어놓고 보면 고민 없는 집 없고 눈물 없는 집이 없는 겁니다. 멀쩡하던 몸에 이상이 생겨서 병원 신세를 지게 될 수도 있고, 자녀의 교육이 걱정거리이기도 하고, 에, 걱정거리가 되거나 남들한테는 말할 수 없는 문제가 부부 사이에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 직장 고용이 불안해지고 어, 사업 자금이 돌지 않아서 부도의 위험을 만날 수도 있고, 또 수도 없는 절망과 좌절의 이유들이 오늘도 우리에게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누구도 이해할 수 없어서 혼자 속앓이를 하면서 눈물로 밤을 새는 분들이 이 자리에 있으실 수도 있는 것이죠. 아, 왜 내 인생이 이런가? 한탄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이제는 완전히 포기하고 좌절해서 눈물이 마르고 기대감이 다 메말라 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아, 내 인생이 그렇지 뭐 잘 될 리가 있나 이렇게 체념하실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 아프리카 여러 나라의 그 기아에 허덕이는 아이들은 배가 고파도 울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그 아이들은 배가 고파도 왜 안 울까요? 아무리 울어도 젖이 물려지지 않는다는 것을 체득했기 때문인 겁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그런 메마름을 경험하는 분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육체가 아니라 마음이 완전히 메말라서 새로운 꿈을 잉태할 수 없는 광야와 같은 그런 상황에 계시다면, 그러면 한나처럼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로 다시 서셔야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애통함과 슬픔의 눈물을 그 기도의 자리에서 흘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소망의 낌새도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온 사방이 꽉 막혀서 옴짝달싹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우리를 그 의로운 오른팔로 붙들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바울 사도는 권면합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끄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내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의 연약한 육체, 우리의 죽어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우리의 심령에 예수의 생명이 담기면 새로운 일들, 새로운 소망, 새로운 싹이 돋아날 수 있다는 말씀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새로운 시즌을 열어가신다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한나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귀한 아들 사무엘을 주셔서 위로하시고 그 사무엘을 들어서 이스라엘의 새로운 시즌을 열어가셨던 것처럼 우리들의 인생에도 이 새로운 계절을 열어가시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새로운 시즌이 어떻게 열렸다고요? 위대한 사사로 시작되었습니까? 엄청난 재물을 가진 재력가로 시작되었습니까? 아닙니다. 한없이 연약하고 약했던 불임의 한 여인의 눈물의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졌다고 하는 이 말씀을 오늘 붙잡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난주, 이번 주 계속해서 우리 정책당회가 있었고 잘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와 그 이후 십 년을 열어가기 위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또 한마음으로 이렇게 우리의 어떤 그런 지혜를 이렇게 모으는 자리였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이곳 성광제단에 새로운 시즌을 열어가실 것을 바라면서 그 기대감이 이렇게 커져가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절망과 좌절의 때가 있었죠. 그리고 미움과 시기의 마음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수치스러운 일도 있었고 마음 상하는 일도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파란만장했던 이천이십이 년 한 가운데에서도 돌아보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섭리가 있지 않았습니까? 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하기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일꾼들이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를 이 교회 가운데 성광 동산 가운데 풀어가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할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그 꿈을 가지고 소망의 비저너리가 되고 어, 평화의 메신저가 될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성광동산에 연약하고 힘없고 부러지기 쉬워 보이는 오육칠 여전도의 회원 한 사람 한 사람, 또 이 자리를 지키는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개인의 아픔과 슬픔을 가지고 예배의 자리와 기도의 자리를 채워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드러나고 그 깨어짐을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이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은혜를 입은 자, 이런 뜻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여전도 오육칠 여전도의 회원 한 사람 한 사람, 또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께 이 은혜를 베푸시고 한나를 통해 이루신 역사를 또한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흔들리지 않으면서 피는 꽃은 없죠. 우리 이 시간 도종환 시인의 흔들리며 피는 꽃이라는 시를 감상하면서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가장 젊은 꽃, 우리 오육칠 여전도회 회원님들 흔들릴 수 있죠. 어, 젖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죠. 오늘의 고난과 또 슬픔과 삶에 있는 무게를 오롯이 다 이겨내시고 믿음 안에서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꿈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경주를 마치는 복된 여전도 회원이 되시기를, 그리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 한나에게 부어주셨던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삶의 자리 힘들 때마다 곤고할 때마다 기도의 자리로 그것을 바꾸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그 슬픔을 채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꿈으로 우리의 삶의 빈자리를 채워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